안녕하세요, 줄도입니다. MG 톨기스 투의 바디 부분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순간 접착제를 얇게 펴서 발라줍니다. 일 밀리미터 프라판을 적당한 크기로 붙여줍니다. 접착제가 다 마른 후 니퍼를 사용하여 모양에 맞게 잘라줍니다. 이때 파먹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잘라줍니다. 아트나이프로 좀 더 세밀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아크릴판에 붙인 단단한 사포로 각을 잡아줍니다. 위쪽 가슴은 에칭톱으로 절단하여 접합선을 수정해줍니다. 가슴 쪽에 적층 구조를 주어 입체감을 살려줄 예정입니다. 일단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스케치를 해줍니다. 스케치한 마스킹 테이프를 프라판으로 옮겨서 재단해 줍니다. 무수지 접착제를 이용하여 알맞은 자리에 붙여줍니다.
니퍼와 아트나이프를 이용하여 일 차로 다듬어주고 추후에 사포로 좀 더 세밀하게 다듬어줍니다. 목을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연장해 보겠습니다. 너무 길게 연장하면 오히려 어색해 보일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로 연장하여 줍니다. 부품이 너무 크지 않을 때는 과감하게 니퍼로 절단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면을 깨끗이 평탄하게 사포질 해줍니다.
골다공증이 있어서 내구도가 약해 보이네요. 프라판을 이용하여 속을 채워줍니다. 순간 접착제는 충격에 약하므로 가동 부위에는 무수지 접착제를 이용하여 프라를 녹여서 붙여줍니다. 좀 더 튼튼하게 결합되도록 핀바이스로 타공 후 황동선이나 철심을 박아줍니다. 얼굴을 밀어넣고 목을 연장하여 조금 더 분위기 있는 모습으로 개조해 주었습니다. 허리 길이를 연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 윙 계열들은 전부 허리가 짧은 편이라서 꼭 필수로 작업해주는 과정입니다. 절단한 부위는 꼭 사포로 면작업을 해줍니다. 상황에 맞게 접착제를 사용해줍니다. 지금은 순간 접착제를 사용하였습니다.
니퍼로 대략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처음부터 사포질로 들어가게 되면 너무 일이 많아지니 꼭 니퍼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는 아트나이프, 사포 순서로 진행해주면 좋습니다. 조금씩 깎으면서 조각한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세밀한 부분의 사포질은 핀셋을 이용하여 줍니다.